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스트라이크 원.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에, 김성래 선수 일발 장타력뿐 아니라 이루수로서의 수비도 잘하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김시진 선수, 자, 이 투수의 투구를 한번 지켜볼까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아, 투수 아깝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음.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툭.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